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13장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 왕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7해 동안 다스렸다. 그러나 그는 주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하였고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 그 길에서 돌아서지 않았다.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시리아의 하사엘 왕의 손에 그들을 넘기시고 계속해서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다. 그러나 여호아스가 주님께 간절히 용서를 구하니 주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어주셨다. 이스라엘이 시리아 왕의 억압으로 고난을 받고 있음을 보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보내어 시리아의 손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셨고 이스라엘 자손은 예전처럼 그들의 장막에서 편안하게 살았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자손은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여로보암 가문의 죄로부터 돌아서지 않고 여전히 그 길을 그대로 걸으며 사마리아에는 아세라 목상까지도 그냥 세워두었다. 시리아 왕이 여호아스의 군대를 공격하여 타작마당에 먼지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여호아스에게는 겨우 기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만이 남았다. 여호아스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과 그가 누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여호아스가 죽으니 사마리아에 안장하였고 그의 아들 여호아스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유다왕 요아스 왕 제37년에 여호아스의 아들 여호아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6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로부터 돌아서지 않고 그 길을 그대로 걸었다. 여호아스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 또 그가 유다왕 아마샤와 싸운 용맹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여호아스가 죽으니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안장하였고 여로보암이 그의 뒤를 이어 왕좌에 올랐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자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왔다. 그리고 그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말하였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시여. 엘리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활과 화살을 가져오십시오.
그가 활과 화살을 가져오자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하였다. 활을 잡으십시오. 그가 활을 잡으니 엘리사가 그의 손 위에 자기의 손을 얹었다. 엘리사가 말하였다. 동쪽 창문을 여십시오. 왕이 창문을 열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쏘십시오. 그가 활을 쏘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주님의 승리의 화살입니다. 시리아를 이길 승리의 화살입니다. 임금님께서는 아벡에서 시리아를 쳐서 완전히 진멸하실 것입니다. 엘리사가 또 말하였다. 화살을 집으십시오. 왕의 화살을 집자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하였다. 땅을 치십시오. 왕이 세 번을 치고는 그만두었다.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화를 내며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대여섯 번 치셨으면 시리아군을 진멸할 때까지 쳐부술 수 있었을 터인데 고작 세 번입니까? 이제 임금님께서는 겨우 세 번만 시리아를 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엘리사가 죽으니 거기에 장사하였다. 그 뒤에 모압의 도적대가 해마다 이스라엘 땅을 침범하였다. 한 번은 장사 지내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주검을 묻고 있다가 이 도적대를 보게 되었다. 그러자 그들은 놀라서 그 주검을 엘리사의 무덤에 내던지고 달아났는데 그때 그 사람의 뼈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그 사람이 살아나서 제 발로 일어섰다. 시리아의 하사엘 왕은 여호아스가 다스리는 동안에 줄곧 이스라엘을 억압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굽어 살피셨다. 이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이제까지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않으셨다. 시리아의 하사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이때 여호아스의 아들 여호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들을 도로 되찾았다. 이 성읍들은 부왕 여호아스가 전쟁으로 빼앗겼던 것이다. 여호아스는 세 번이나 벤하닷을 쳐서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도로 되찾았다.
텔레비전에서 뉴스의 마지막 꼭지로 항상 언급하는 것이 날씨입니다. 그리고 날씨를 알려주는 기상캐스터는 그날그날의 날씨를 시각적으로 시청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옷차림에 신경을 씁니다. 추운 날에는 코트와 스카프까지 하고 방송을 하고, 더운 여름에는 시원한 원피스로 날씨가 덥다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일기예보를 보는 동안 많은 사람은 캐스터의 옷차림에 주목하면서 저 옷은 어디서 샀을까? 얼마일까? 내게 어울릴까? 같은 생각을 하다가 정작 중요한 날씨 정보는 흘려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을 읽는 우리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 그리고 그의 아들 요아스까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통치를 반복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의 통치 기간 동안 아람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게 하십니다. 이때 여호아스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 아람에게서 구하게 하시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이후 요아스는 죽을 병에 걸린 엘리사를 찾아가 눈물을 흘리며 안타까워했고, 이에 엘리사가 동편 창을 향해 활을 쏘고 땅을 치라 합니다. 이때 요아스가 세 번을 그렇게 하였고, 이에 근거해서 이후 벤하닷과의 전쟁에서 세 번 승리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이 바뀌어도 그들의 불의한 통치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죄로 인해 아람의 공격이 반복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단지 어려움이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찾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단지 그때뿐이었습니다. 그들은 결국 여로보암이 세운 금송아지를 버리지 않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이들로 기록될 뿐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도 나라를 지킬 수 있도록 요아스 왕에게 활을 쏘고 땅을 치도록 요청한 엘리사의 행동과 그가 죽은 후 엘리사의 묘실에 던져진 한 사람이 그의 뼈에다 회생하여 일어난 사건이 기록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엘리사의 예언과 심지어 그가 죽어서도 일으킨 기적에 주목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참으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악한 왕을 징계하시면서도 당신에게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구원자를 보내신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시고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아도 당신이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며 오래 참으시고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시는 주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해서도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주목하여 확인하고 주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기억하며 기적을 고대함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으로 용서하고 돌보는 신실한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